주몽의 이야기는 고구려의 시작을 알리는 흥미로운 전설입니다. 태어나자마자 버려질 뻔한 그는 왕자의 자리에 있지만 언제 제거될지 모르는 불안한 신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활솜씨를 감추고 엉터리로 활을 쏘며 조롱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그의 진정한 능력을 알지 못했죠. 결국 왕자들의 질투가 극에 달하자 주몽은 탈출을 결심합니다. 하늘에 기도를 하자 물고기들이 길을 만들어주며 강을 건넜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그는 진정한 지도자로 거듭나고 버려진 왕자에서 고구려의 창시자로 성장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위대한 시작과 더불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인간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주몽의 전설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고난을 딛고 일어설 때 우리는 각자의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